안녕하세요. 행운부동산 김소장입니다. 오늘은 경산시 자인면에 있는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토지는 천구백칠십육 제곱미터 오백구십팔 평의 토지이며 지목은 답이고 농림지역에 위치한 토지입니다. 이 토지에는 우월도, 신선두 종류의 복숭아 나무가 식재되어 있고 관정과 전기가 인입되어 있습니다. 이 토지는 경산시청 구 킬로미터, 자인행정복지센터로부터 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하는 토지입니다. 토지로부터 약 백십 미터 떨어진 곳에 왕복 사 차로의 도로가 있어 대구나 경산 등지에서의 접근성이 매우 좋은 곳입니다. 이 토지는 자인면과 경산산업단지 사이에 위치하며 대격대학, 자인공단이 근거리에 위치합니다. 확 트여진 토지로 일조권이 좋아서 어떤 작물을 재배하여도 좋은 품질의 과수가 나올 것 같습니다. 이 토지의 매매 가격은 이억 이천칠백이십사만 원이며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삼십팔만 원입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. 고맙습니다.